D타입 조립식 유리칸막이에 대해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D타입은 조립식 칸막이 전문 업체들, 특히 코아 칸막이와 같은 곳에서 사용하는 특정 디자인 및 사양의 유리틀 프레임 모델입니다. 일반적으로 격자 그리드 디자인이 적용되어 공간의 개방감과 인테리어 효과를 동시에 제공하는 실속형 제품입니다. 코아 칸막이는 주로 사무실, 학원 등 내부 공간을 분할하는 데 사용되는 조립식 칸막이 및 파티션을 전문적으로 제조, 판매, 시공하는 업체입니다. 조립식 구조로 공장에서 완성된 부재를 현장에서 간편하게 조립하여 설치하는 방식입니다. 다양한 용도로 사무실 칸막이, 학원 칸막이, 유리 칸막이 등 다양한 종류를 취급하며 공간 분리 및 인테리어 요소로 활용됩니다. 코아 격자 유리 칸막이는 실속형 조립식 칸막이를 찾는 소비자들에게 인기가 있으며 현장에서 직접 견적 및 시공까지 책임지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잠시 설치 현장을 소개합니다. 먼저 칸막이 설치할 곳에 천정과 바닥에 목줄 작업을 한 후 벽체 틀을 고정하면서 세워나갑니다. 구조 및 특징은 조립식으로 현장에서 간단하게 조립하는 방식으로 설치되어 공사 기간이 짧고 비용이 절감될 수 있습니다. 유리틀은 유리는 고정창 주로 개폐되지 않는 고정된 창 형태로 사용됩니다. 색상은 베이지 오크, 블랙, 화이트 펄, charcoal gray 색상 옵션이 제공됩니다. 규격은 높이는 삼천오백 이하, 폭은 구백 내외로 제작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원하는 폭과 높이도 얼마든지 주문 제작 가능하며 D타입 격자유리 칸막이는 목재 프레임의 격자 형태로 디자인된 조립식 유리 칸막이로 공간을 분리하면서도 개방감을 주며 인테리어 효과를 낼 수 있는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기능적 특징으로는 용이한 구조 변경, 조립식 구조의 가장 큰 장점으로 설치 후에도 구조를 변경하거나 해체하여 다른 공간에 재설치 및 재활용하기가 매우 쉽습니다. 사무실처럼 레이아웃 변경이 잦은 공간에 특히 유리합니다. 조립식 특징은 현장에서 목공 작업이나 도장 작업 없이 완성된 부재를 간편하게 조립하여 설치합니다. 이 덕분에 공사 기간이 짧고 인건비가 절감됩니다. 공장에서 유리틀을 현장 높이에 맞게 제작 후 현장에서 설치 시공함으로 인테리어 공사 대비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저렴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회의실, 미팅룸 독립된 공간을 확보하면서도 내부 상황을 볼 수 있도록 투명 또는 반투명 유리로 분리합니다. 임원실 부서별 공간은 직원들의 집중도와 프라이버시를 위해 공간을 나눕니다. 탕비실, 휴게 공간 분리는 사무 공간과 구역을 나누어 업무 환경을 정돈합니다. 학원, 교습소, 강의실, 상담실, 자습실 등을 분리하여 학습 집중도를 높이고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합니다. 상가, 오피스텔 상가 내부의 특정 코너의 창고, 사무 공간, 개인 작업실을 깔끔하게 분리할 때 사용됩니다. 병원, 의원 일부 공간 상담실, 접수대 뒷 공간 등을 분리할 때 활용됩니다. 공공기관, 관공서 민원 응대 공간, 부서별 사무 공간 분리 등에 사용됩니다. 개방감 및 채광 유리 소재 덕분에 공간이 넓어 보이고 자연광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쉬운 시공 및 철거 조립식이라 공사 기간이 짧고 이사 또는 구조 변경 시 철거가 간편합니다. 재활용 가능 해체한 칸막이 자재를 다른 곳에 재설치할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 현대적인 인테리어, 블랙 프레임, 격자 디자인 등 다양한 형태로 모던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D타입 조립식 유리 칸막이는 경제적인 목재 프레임과 격자 디자인을 결합하여 빠르고 쉬운 설치 해체 및 재활용이 가능한 실용적이고 세련된 인테리어 칸막이 솔루션입니다. 조립식 유리 칸막이는 공간의 개방감을 유지하면서도 분리가 필요한 다양한 실내 공간에 설치됩니다. 특히 설치와 해체가 간편하고 구조 변경이 용이하다는 장점 때문에 임대 공간이나 레이아웃 변경이 잦은 곳에서 선호됩니다. 재질 주로 목재 프레임에 무늬목 시트 필름 랩핑으로 마감하여 제작됩니다. 금속 재질 프레임에 비해 경제적이며 다양한 색상과 디자인 표현이 쉽습니다. 조립식 칸막이 특징으로는 현장에서 목공 작업이나 도장 작업 없이 완성된 부재를 간편하게 조립하여 설치합니다. 이 덕분에 공사 기간이 짧고 인건비가 절감됩니다. 전문성 칸막이 제조, 판매, 시공 분야에서 오랜 경력을 가지고 있으며 실용신안 및 의장 등록 등 기술 개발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씨더블유지피 칸막이 간편한 조립식 구조로 빠른 공기와 저렴한 가격이 특징. Wrapping 칸막이 다양한 무늬목 시트 필름으로 마감된 판넬 칸막이. 유리틀 프레임 또한 wrapping 처리된 필름 마감이므로 별도의 마감이 필요치 않아 설치 후 바로 사용 가능한 구조입니다. 보통 이 정도 규모의 칸막이는 일 일이나 이 일 정도면 설치가 완료됩니다. 빠른 설치와 조립식 구조 인테리어 공사와 비교시 가격적인 부분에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저렴한 구조여서 보통은 놀라워하는 고객분들, 설치 후 정말 만족하는 격자 유리 칸막이입니다. 유리 칸막이 좋은 정보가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단순히 예쁜 것을 만드는 것을 넘어 여러분께 왜 이 디자인이 필요한지 그 이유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마주한 문제를 새로운 관점으로 바라봤습니다. 지금부터 그 해답을 공개합니다. 미래 공간, 미래 경험은 어떤 모습일까요? 이 디자인이 그 답을 제시합니다. 코아 칸막이에서 주문 제작할 수 있는 다양한 디자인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문의 천오백사십사 오백사 또는 공일공 팔이공사 칠구오구로 문의주세요.